할렐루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주일입니다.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시고 많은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성경 갈라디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복음이 다른 사도들로부터 유래된 것이 아님을 밝힙니다. 그 증거로 최초 삼 년간 사도들을 만난 적이 없다 합니다. 십팔 절 말씀, 삼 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삼 년 후에 그것도 십오 일간 예루살렘에 머물렀을 뿐이다 라고 말합니다. 십팔 절 말씀, 그와 함께 십오 일을 머무는 동안 그곳에서 열두 사도가 아닌 주님의 젖동생 야고보만 접촉했을 뿐이다 라고 말합니다. 십구 절, 주의 형제 야고보 외에 다른 사도들을 보지 못하였노라. 그렇다면 바울은 어디서 어떻게 복음을 받았을까요? 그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것입니다. 주 예수님은 최초 다메섹에서 바울을 만나주신 후 삼 년간 아라비아와 다메섹에서 그와 친밀한 교제 가운데 복음을 주신 것이죠. 십칠 절 말씀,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가노라. 십팔 절, 삼 년 만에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십 절, 보라 내가 너에게 쓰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이 아니로다. 사람과 기관은 주님이 복음을 주실 통로와 도구로서 귀하게 쓰임받고 있는 것이죠. 복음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 우리 각자에게 계시합니다. 복음 전도자 바울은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으로 이제 향합니다. 이십일 절이죠. 그 후에 내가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에 이르렀으나 그곳에 믿음의 교회들은 바울을 보지는 못하였지만 복음 핍박자가 변하여 복음을 전한다는 소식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유대의 교회들이 나를 얼굴로는 알지 못하고 우리를 박해하던 자가 전에 멸하려던 그 믿음을 지금 전한다함을 듣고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복음으로 역사하셔서 오늘날 우리 주변에 복음 핍박자가 복음 전파자가 되었다는 소식을 많이 듣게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거룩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시고 많은 은혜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